다정스님과 함께하는 삼십삼 관음성지 순례. 이 시간 금용사 다정스님과 우리나라 삼십삼 관음성지를 순례해 봅니다. 자비로운 관세음보살님 품 안에서 마음의 평안과 삶의 지혜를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구도의 여정길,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곳곳에 벚꽃 축제가 열리는 요즘 꽃섬이라 불리우는 남해로 꽃구경과 더불어 성지순례를 떠나봅니다. 관음 성지인 남해 보리암은 양양 낙산사, 광화, 석모도 보문사와 함께 우리나라 삼 대 관음기도 도량이자 해돋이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남해 금산은 짧은 코스에 비해 멋진 장소가 많아서 관광객들에게 사랑받는 곳입니다. 보리암에 오르기 전에 쌍홍문, 사선대, 그 장군암, 음성굴 등을 들르실 수 있습니다. 그중 쌍홍문은 금산의 관문이며 옛날에 천양문이라고 불러왔으나 신라 중기 원효대사가 두 개의 굴이 쌍무지개 같다고 하여 쌍홍문이라 부르게 되었다 합니다. 보리암의 극락전 앞으로 돌아가기 위해 지나치게 되는 모서리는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올리는 보리암의 공식 포토존입니다. 극락전의 처마 끝과 하늘, 그 하늘색을 닮은 수평선이 한데 어우러진 모습이 가히 멋진 곳입니다. 보리암의 메인홀은 보광전입니다. 보광전에는 경상남도 유형문화재로 지정된 목조 관세음 보살상인 불감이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볼 수 있는 관세음 보살 좌상과 오른쪽은 남순동자, 왼쪽은 해상용왕을 모신 형태이지만 이것이 문을 닫고 열 수 있는 감실의 형태라는 것이 특이하고 아름답습니다. 보광전이 육백삼십팔 년에 지어져서 유형문화재이기도 하지만 더 자세히 알아둬야 할 것은 이 관세음보살상이 인도 아유타국 허공주가 모시고 왔다는 것입니다. 보리암의 주변 경치가 아름답고 그 속에 어우러진 해수관음상에만 참배하고 자칫 그냥 지나칠 수 있기에 멀리서 오신 보광전의 관세음보살님께도 잊지 말고 참배하시기 바랍니다. 해수관음상은 천구백구십일 년 한 기업가의 원력으로 세워졌다는데 지형적 영향으로 육로로 운반할 수가 없어서 헬기를 이용하여 탑대에 안치했다고 합니다.
범종각 뒤쪽에 석불전에 석가모니 불상은 바위 틈 사이로 자연광이 비쳐들고 있어 밝고 신비롭게 보이는 작은 불상입니다. 금산에는 칠십여 곳에 바위글이 있는데 바위글 근처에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바위글에 대한 해설도 볼 수 있습니다. 절 아래쪽에는 선은전이라는 태조 이성계의 기도처도 있습니다. 태조 이성계가 백일기도 후 간절히 원하던 임금의 자리에 올랐다는 전설을 간직한 곳으로 이성계는 왕위에 오르게 되자 기도했던 장소에 은혜를 갚기 위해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비단을 두른다는 뜻으로 비단 금자를 써서 산 이름을 보광산에서 금산으로 바꾸었다 합니다. 이름만큼 신비로운 금산에서 모든 이의 바라는 바가 마음 따라 다 이루어지시길 기도해 봅니다. 보리암 참배를 마치고 정상인 남해 금산과 봉수대에도 올라가 봅니다. 아름다운 남해 바다를 사진으로 찍다 보면 시간 가는 것도 잊어버릴 만큼 절경입니다. 그리고 많은 관광객들이 인정한 라면 맛집인 금산 산장에서 하늘과 산과 바다를 반찬 삼아 먹는 라면과 부침개는 더욱 특별한 느낌입니다. 대구에서 남해 보리암까지는 자가용으로 두 시간 삼십 분가량 소요되며 금산의 산행 거리는 대략 육 킬로미터 정도이며 전체 산행 시간은 다섯 시간 삼십 분 정도로 봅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눈이 맑아지는 한려해상 국립공원, 금산 남해 보리암으로 순례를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금용사 다정스님과 함께 삼십삼 관음성지를 순례했습니다.